안녕하세요, 타투깜보입니다. 오랜만이죠? 영상은 많이 찍었는데 건질 게 없어서 근데요, 오늘은 집에 있는 이 복층 베란다인데요. 여기도 지금 공사를 계속 못하고 있었는데 비가 오면은 비가 너무 들이쳐서 여기다가 전에 공사했던 거고요. 요렇게 이제 이쪽도 공사를 하려고 합니다. 위에다가 그러니까 이쪽이랑, 자, 어제는 이렇게 해서 요거 기둥만 두 개 세웠습니다. 올라오면 여기 이제 요렇게 돼야 되겠죠. 자, 이렇게 됐습니다. 자, 예, 이렇게 용접했는데 지금 바꾸려고 해요, 방식을. 이게 지금 높은데 이것을 한 이 정도 절단을 해 가지고서 여기를 이걸 이제 지붕을 올렸다 내렸다 할 수 있게 지금 하려고 합니다. 자, 저 위에 여기다 이걸 이렇게 다는 거예요. 이걸 달면은 얘가 이렇게 돼야 되겠죠. 올라가면 얘가 살짝 이렇게 기울어지겠죠. 자, 각이 맞으니까 내리면 이렇게 여기다 설치해 가지고 이 정도에 여기 이제 올라갔다 내려갔다 식으로, 이런 식으로 하고, 이건 이제 경첩인데 저기다 댈 거예요. 여기다 이렇게 되면은 얘도 똑같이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렇게 할 겁니다.
직각이 되냐, 직각이 되냐. 이렇게 이렇게 된 거죠. 이렇게 이런 식으로. 자, 지금 다시 잘라야 했고요. 천 남겨두고 잘랐습니다. 이렇게 자, 이렇게 다를 겁니다. 그래서 지금 이게 75에 75 각파이프인데 요거, 근데 지금 60에 60짜리를 시켜놨어요. 저기 1000짜리로 두 개. 그래서 여기 이 사이에다가 이렇게 이제 집어넣을 겁니다. 이 사이에다가 두 개를 저쪽도 같이 껴서 여기다가 이제 해서 같이 용접을 할 겁니다. 일단 하는 걸 찍었어야 되는데 못 찍었습니다. 그건 날로 만든 거고. 여기가 됐습니다. 저쪽도 똑같이요. 아, 죄송합니다. 이거 다른 걸 찍었는데 너무 추워서 양각을 했거든요. 온대로. 아, 와가지고 이렇게 했습니다. 자, 이렇게 잘 됐습니다. 아.